10, 9, 8, 7, 6, 5, 4, 3, 2.
A whole new world. 나나나나나나나. 프린스 알리, 저기 보여요? 다이아몬드 같은 강물이 넘실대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에 오신 잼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잼언니 잼누나 잼스민 김해나고요. 우리 잼러 여러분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제가 자스민 공주로 변신해봤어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가사를 모른다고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옹알이처럼 <laughs> 메꿔봤어요. 순간 판소리 하시는 줄 알았어요 라고 민팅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잼스민한테 좀 무례하시네요. <laughs> 아, 그리고 날아가는 거 너무 웃기다고 오늘 대기화면 보시면서 또 크크크크 막 쳐주시는 잼러분들 많이 보이는데요. 자, 오늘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잼스민과의 제가 또 약속을 이렇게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꾸며보고 왔으니까 <laughs> 즐겨주시기 바랄게요. 귀염뽀짱님이 귀에 통발 다셨네요 라고 하셨는데, 아, 잼스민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저도 여러분 노력한 거거든요. 느껴지시죠 지금? 제가 오늘 약간 메이크업도 살짝 이 자스민 느낌으로 한 건데 좀 유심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귀걸이 관광버스 커튼에서 떼온 줄 찹쌀님이 말씀하셨는데, 자, 우리는 본격적으로 퀴즈 레이스 시작해보기 전에 오늘의 잼특가 소개해드릴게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가장 예술적인 홈술, 매콤하고 짭짤한 맛이 일품인 청정한 안주야 인기 상품 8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잠깐, 지금 몇 시죠? 10시! 인간이 야식과 함께 술을 먹어도 죄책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는 10시. 이 안주야만 있다면 멀리 맛집 찾아가지 않아도 우리 집이 홈술 맛집! 많은 리뷰어들 사이에서 레토르트 식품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할 정도로 극찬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식의 풍미를 돋궈주는 불맛을 느낄 수 있어서, 아, 불맛 중요하지. 믿고 먹는 안주야라고 불리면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잼특가에서는요, 인기 상품 4개 묶음을 최대 54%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불막창, 벌집껍데기, 곱창볶음, 닭발 등 <laughs> 이 옷 입고 이런 안주 얘기하려니까 불막창, 벌집껍데기, 곱창볶음, 닭발 등 다양한 상품을 골라 드실 수 있으니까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방송 후에 어플 내 피드를 통해서 여러분 확인해 주세요.
<laughs> 잘 어울린다고 칭찬해주시는 우리 잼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언니 예뻐요. 언니 좀 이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오늘 퀴즈 눈에 안 들어올 듯이라고 뚜니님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메이크업 직접 하신 거예요. 짱이다 라고 또 저의 어떤 메이크업을 칭찬해 주신 분도 있는데요. 누나 민트 아이스크림 같아요 라고 잼잼 도리도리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아, 오늘의 채팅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오늘도 위너분들 중에서 5분께 10만 원씩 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총 7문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제 문제 풀 준비 다 되셨죠? 1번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드릴게요. 애니메이션 라이온킹 속 스카의 사진은 무엇일까요? 자, 라이온킹 요즘도 보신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볼 계획이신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스카, 약간 악역으로 나오는 사자잖아요. 이 스카의 사진이 무엇일까요? 제가 뭔가 힌트를 너무 많이 드린 것 같은데? 아, 소연님이 언니 옷이 쌈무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너무 뭔가 굉장히 디테일한 <laughs> 그런 느낌인데 쌈무, 정확합니다. 자, 1번 문제 정답은 일단 왼쪽입니다. 거저주는 문제죠. 100%의 정답률이에요. 거의 100명 정도, 100명 조금 넘어가는 분들이 오답을 선택해 주셨는데요. 왼쪽이 정답 맞고요. 오른쪽에 제시가 됐던 보기는 스카 인간 실사판으로 유명한 배우 허준호 씨입니다. 언니 지니인 줄 알았다고. 어딜 봐서? 무슨 소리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왔는데 무슨 소리야. 자, 1번 문제 너무 잘 맞춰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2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 바로 들어갑니다. 다음 중 형제 자매가 없는 디즈니 캐릭터는 무엇일까요? 인어공주, 뮬란, 엘사. 아, 이번에는 형제 자매가 없는 디즈니 캐릭터를 골라줘야 되는데, 디즈니 우리 또 인어공주도 보셨고 뮬란도 보셨고 이 엘사가 나오는 겨울왕국도 보셨을 것 같은데요. 형제 자매가 없는 외동 캐릭터 기억나시나요? 아무래도 이번 문제도 뭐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laughs> 이번 문제 정답 일단 뮬란입니다. 뮬란이 외동딸이에요. 인어공주를 10% 정도 선택을 해주셨는데 뮬란이죠. 5만 8천여 명이 선택을 해주셨고 90%의 정답률. 아, 이번 문제 치고 약간 좀 오답자가 많아요. 근데 우리 전희님이 언니 보니까 고려청자 생각나요 <laughs> 라고 하셨는데, 아, 그 색깔이 약간 옥색이어가지고 저도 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2번 문제 뮬란이 정답이었고 우리는 이제 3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알라딘 하면 바로 이게 떠오르는데요. 자, <laughs> 다시 NG. <laughs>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할게요. 다 모른 척 해주시고. 자, 여러분 알라딘 하면 바로 이게 떠오르는데요. <laughs> 짠! 지니의 램프! 제 남자친구도 이것 덕분에 또 저와 만나게 됐거든요. 자, 그럼 이와 관련된 문제 바로 갑니다.
알라딘 속 지니는 램프의 주인에게 땡땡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합니다. 몇 가지일까요? 한 개, 두 개, 세 개. <laughs> 효과 무엇이냐고. 손발이 안 맞는다고. <laughs> 자, 덜그럭덜그럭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조금 제가 들고 있기가 <laughs> 덜그럭거리는데요. 자, 이게 조금 무겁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안정감 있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문제 푸는 데 집중해 주시고 우리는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정답은요? 3개! 아, 너무 정답률 좋네요. 98%의 정답률 아주 많이들 맞춰주셨습니다. 오늘의 힌트가 나갔던 문제죠. 지니야, 내 소원을 몇 개 들어주겠니? 라고 나갔었는데 램프 요정 지니는 이 램프에서 나와서 램프의 주인에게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말합니다. 잼나님이 젊은이 쓰라고 한 발 늦는다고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약간 팩트 폭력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젊으신 분은 <laughs> 아니거든요. <laughs> 자, 잼스민도 어쨌든 이 램프가 있으니까 좀 소원을 들어보자면 지니야, 내 소원은 허벅지 뒤쪽 셀룰라이트가 다 없어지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소원도 빌었으니까 우리는 이제 4번 문제 풀어보죠. <laughs> 자, 4번 문제 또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 기대되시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드릴게요. 영화 라이온킹의 영감이 된 작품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햄릿, 행복한 왕자, 모세 이야기. 아, 제가 또 지니야라고 했더니 시리가 켜진다는 분들이 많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의도치 않았는데. 라일라님이 이 구체적인 소원 때문에 또 빵 터지신 것 같네요. 아, 여러분 허벅지 뒤쪽 셀룰라이트 고민이신 분들 좀 많죠? 아, 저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 램프에 카레 들어있나요? 아, 약간 인도 음식점 같은 느낌 났나요? <laughs> 4번 문제 정답은 행복한 왕자였습니다. 67%의 정답률로 정답률이 조금 떨어졌죠? 네, 라이온킹은요 디즈니 최초 순수 각본 영화인데요. 행복한 왕자에서는 영감을 얻지는 않았고요. 셰익스피어의 비극 햄릿과 성경의 모세 이야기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laughs> 자, 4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몇 문제 남지 않았어요. 우리는 오늘 7번 문제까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3문제 남은 거거든요. 자, 계속해서 좀 집중해 주시고요. 5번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 드릴게요. 101마리의 달마시안 개, 주인공 퐁고와 페르디타가 낳은 강아지는 총 몇 마리일까요? 15마리, 99마리, 101마리. 자, 이번에는 101마리 달마시안 개 기억나시죠? 이 만화 영화도 굉장히 재밌게 봤던, 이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는데 주인공 퐁고와 페르디타가 낳은 강아지 총 몇 마리일까요? 아, 이거 되게 어려운 문제 같거든요. 정답은 으아!
42%만 맞춰주시면서 오리가 나오겠네요. 여러분, 대거 탈락입니다. 하지만 우리 스토밍님이 기출문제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주 성실한 잼러 분들도 많으시네요. 혜수님이 기억 안 나요 라고 해주셨는데 기출문제가 맞고요. 퐁고와 페르디타가 낳은 강아지는 15마리. 그럼 도대체 나머지 86마리 강아지는 뭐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퐁고와 페르디타가 낳은 강아지는 짜잔 15마리. 크루엘라가 모피를 위해 사들인 강아지는 84마리. 퐁고와 페르디타까지 2마리. 이렇게 합쳐서 101마리의 달마시안이 되는 거예요. 자, 99마리 나오면 배 찢어져서 죽는다고. 아, 굉장히 현실적으로 생각하셔서 답을 맞춰주시는 잼러분들도 계시네요. 자, 5번 문제 15마리가 네, 현실적으로 맞았습니다. 42%가 맞춰주셨고요. 우리는 이제 두 문제 남았습니다. 6번 문제 가볼게요. 디즈니 최초로 실존 인물을 다룬 애니메이션은 뮬란, 포카혼타스, 라푼젤, 모아나. 아, 이번에는 디즈니 문제 역시 나왔는데 최초로 실존 인물을 다룬 애니메이션이래요. 이거 좀 어려운 문제 같은데 아무래도 지금 6번 문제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어요. 뮬란, 포카혼타스, 라푼젤, 모아나 중에 실존 인물 다룬 애니메이션은요. 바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포카혼타스 60%가 맞춰주셨네요. 이 동명의 아메리카 대륙의 원주민을 바탕으로 다룬 게 바로 이 포카혼타스인데요. 지금 사진도 보이시죠? 실존 인물을 다룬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다른 보기였던 라푼젤, 모아나, 뮬란은 실존 인물이 아닙니다. 네, 아, 디즈니 덕후인데 틀렸다고 아쉬워하시는 잼러도 좀 보이네요. 아, 탈락했다라고 모흐미님이 굉장히 유유유유를 많이 쳐주셨고요. 하트 써버렸다라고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final round 마지막 한 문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과연 마지막 문제 어떤 문제가 나올지 함께 외쳐주세요. Final round. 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이게 약간 배가 살짝 이렇게 살짝살짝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원래 램프를 들고 하려고 했어요. <laughs> 배가 보일까 봐. 근데 괜찮은 것 같네요. 잘 가려지는 것 같네. 자, 안정감 있게 7번 문제 드릴게요. 다음 중 디즈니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은 무엇일까요? 아나스타샤, 백조공주, 피블의 모험, 팀버튼의 크리스마스 악몽. 자, 디즈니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 언뜻 봐서는 지금 보기에 있는 애니메이션들이 다 디즈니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데요. 이 중에서 디즈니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은 한 개입니다. 요 답 하나를 골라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번 문제도 어려운 문제죠. 정답률이 많이 낮아지네요. 이번에도 대거 탈락, 대거 탈락입니다. 자, 오류가 한 번 더 떨어지게 됐는데 37% 정답률 기록했거든요. 팀버튼 감독의 크리스마스 악몽은요, 디즈니 작품이 맞고요. 아나스타샤는 20세기 폭스 애니메이션, 백조공주는 콜롬비아 트라이스타사, 피블의 모험은 유니버설 픽처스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장똥똥님이 아, 처음 파이널까지 왔는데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쉽겠네요. 하지만 잼라이브는 매일매일 여러분을 매일매일 만나러 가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아, 정민님이 와, 핫한 쓰고 다 맞았다라고 해주셨는데 그러면 우리 마지막 퀴즈까지 모두 풀어봤으니까 이 준비된 퀴즈를 모두 맞힌 오늘의 위너와 10만 원의 주인공 화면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위너들입니다. 오늘 1311원씩 적립해드리고요. 또 뚜루님, 와랄라님, 집밥 박선생님, 수수깨비님, 쭈라님인가? 쭈라님? 아무튼 쭈라님 10만 원씩도 당첨이 되셨습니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가 또 디즈니 특집을 해가지고 굉장히 즐겁게 구성을 했었는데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잼너들이 원한다면 다시 한번 또 찾아올 의향이 충분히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알리 왕자는 어딜 간 거야? 잼스미는 알리 왕자 찾으러 가봐야 되니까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잼라이브는 내일 밤 10시에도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안녕. A whole new world, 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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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Jam.